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이월 구일 대림 제이 주간 금요일 마태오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기랴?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 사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말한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말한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은 그 지혜가 이룬 일로 드러났다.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면서 편안해지는 것들도 많지만 여전히 어려운 것이 인간관계인 것 같습니다. 새롭게 친해지는 관계는 적어지고 그나마 친하던 관계도 어느 순간 소원해지기도 합니다. 한 번은 연륜이 많은 한 연예인이 후배 연예인의 고충을 들어주고 있었습니다. 후배 연예인은 기사에 달리는 안티들의 악플 때문에 고민이 많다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에 대한 근거 없는 악성 루머들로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은 거짓 루머인데 그걸 곧이곧대로 믿고 자신을 나쁜 사람으로 보는 네티즌들의 댓글 때문에 통 잠이 오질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선배 연예인이 말했습니다. 너를 좋아해주는 팬들 중에도 너를 잘 알지 못하면서 그냥 좋아해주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 생각하면서 그냥 퉁쳐. 모든 사람들이 전부 나를 좋아해줄 수 없습니다. 복음 속 예수님이 그러하셨고 세상에 존재하던 모든 성인 성녀들 역시 그러했습니다. 호의로 대했던 사람들이 불현듯 차갑게 변하기도 하고 별 관심 없던 사람이 느닷없이 나에게 호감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저 지금 내 곁에 있는 이들에게 감사하고 멀어진 이들에게도 지난 추억에 감사하고 축복을 빌어줄 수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할 줄 아는 것. 이것이 인간관계의 지혜입니다. 누군가가 이유 없이 여러분을 미워할 때 가장 먼저 예수님을 떠올리십시오.
서울대교구 남창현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